목구멍을 통해서 자가진단을 했다는 경험이 정말 많은데 코보다 이 목이 더 정확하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.
그렇죠.
이 주장이 혹시 정확한 걸까요?
음. 완전히 근거 없는 얘기는 아닙니다.
네.
하지만 시점의 차이가 좀 있는데요.
네.
코로나는 목젖 주변에 구인두에서부터 바이러스가 자라기 증식을 시작을 해서 그래서 비인두, 코 안쪽과 기관지 안쪽으로 퍼지는 형태를 취하고 있는데, 초기에 걸렸을 때 검사를 하게 되면은 목 안쪽에서 목젖 주변에서 검사를 하는 게 의미가 있을 수 있고, 그리고 조금 더 진행을 하게 되면 2, 3일 정도 조금 진행해서 검사를 하게 된다면 그 이제 코 안쪽에서 검사를 하는 게 검출이 더 잘 될 수 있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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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검사식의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
그런 점이 있었거든요. 이게 주변에서 전 우스갯소리로 들었거든요.
네.
만약에 코보단 목에 하는 게 정확하다, 아니면 코랑 목을 다 해야 된다, 약간 이런 소문 때문에 진짜 자가진단 키트를 두 개씩 들고 막 여기도 찌르고 저기도 찌르고 너무 괴로웠어요.
음. 음. 네.
그런데 이제 자가진단을 할 경우에 주의해야 될 점이 또 있을까요?
그 자가진단 키트는 비강용입니다. 그래서 코 안쪽으로 찌르는 거죠.
비강용이면은 코 안쪽, 쉽게 얘기해 주세요.
그렇죠.
코용.
아, 네네네.
<laughs> 네.
코로 찌르는 건데 약 10cm 정도 되고, 그리고 검사하는 키트가 약 2cm 정도만 들어가서 그 코 안쪽 벽을 원을 그리듯이 긁으면서 검사를 하게 되는데, 근데 전문가용 같은 경우는 약 15cm 정도 되고, 그게 코 안쪽 벽까지 약 10cm 정도 들어가서 그 안쪽에서 검체를 채취하게 되죠.
네. 네. 헉. 네.